안녕하십니까. 병원 문화 바꾸기의 김병현입니다. 환자가 느끼는 가장 중요한 병원 문화는 바로 의사 선생님을 만나는 진료실에서 이루어집니다. 의사 선생님이 진료실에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환자의 경험은 크게 달라집니다. 우선 물의병원의 예를 함께 보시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여기요?
약 잘 드셨어요?
네.
배는 안 아파요?
좁게 아파요.
그럼 3일치 약 처방해드릴 테니까 3일 후에 다시 오세요.
아, 선생님 잠깐만요. 제가 뭐 하나 물어볼 게 있는데.
뭔데요?
저번에 저 균 배양 검사 받았잖아요. 그 균이 무슨 균인지 알 수 있을까요? 혹시?
환자분, 자꾸 선을 넘는다.
엄마 마취가 무슨 삭발선이야? 짜증나. 아, 그게 아니라요. 저 궁금해서요.
무슨 일인지 알면 뭐 하려고요? 요구르트 만드시게요?
냉장고에 야구르트 많은데 우리 집 한번 놀러 오시죠. 네. 아이, 아이씨.
왜 이러는 걸까요? 왜 의사 선생님은 인사를 받기만 하고 하지는 않는 걸까요? 왜 의사 선생님은 턱짓을 하는 걸까요? 왜 의사 선생님은 눈을 맞추지 않는 걸까요? 왜 의사 선생님은 질문을 받으면 화를 내는 걸까요? 그렇다면 이제 예의병원을 함께 보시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네, 이재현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내 이름을 불러? 아, 네.
네, 여기 앉으세요, 이재현님.
아, 여기요? 아, 네, 선생님.
네.
아우.
두통은 좀 어떠세요?
아, 저번에 처방해준 약 먹고 되게 많이 좋아졌어요.
아, 그러셨어요?
선생님 진짜 명의세요.
다행입니다.
네.
아, 네, 다행입니다.
네네.
이렇게 더 먹어야 될까요? 어떻게 처방을?
아, 지금 설사가 더 있으신가요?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아, 거의 없으세요? 지금 배 아픈 것도 거의 없으시죠?
네네. 조금 아파요. 네.
아, 네. 제가 지난번에 약을 3일치 지어드렸는데 약은 혹시 잘 드셨나요?
네. 네네. 아, 덕분에 꾸준히 먹고 있어요.
아, 네. 약이 혹시 합치거나
제가 얼마 전에 균 검사를 이 병원에서 받았는데 혹시 균이 무슨 균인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그 균은 캄필로박터라는 세균성 장염을 일으키는 그 균입니다.
네. 네. 아, 그 헬리콥터 균요?
아, 이름이 좀 어려우시죠?
네네네.
캄필로박터라는 균입니다.
킬로박터.
네.
아, 선생님 좀 어떻게 적어줄 수 있을까요, 혹시?
아, 네, 적어드릴까요?
네네. 네. 아.
오, 이렇게 고맙습니다. 이렇게 적어주시기도 하고, 이게 참.
이 균 같은 경우에는 항생제 치료를 필요로 하는 세균은 세균성 장염을 일으키는데요.
네, 네,
제가 지난번에 드렸던 약이 잘 반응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설사가 더 없으시다 그러시면 이 정도 3일 정도 치료하시고는 치료를 끝내셔도 되겠습니다.
네, 네. 아, 선생님 대박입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완전히 기분 좋게 갑니다.
아, 다행입니다. 네.
아까 물회병원에서 얼마나 짜증났는지. 예, 들어갈게요.
<laughs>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네.
네, 들어가세요.
환자가 병원에서 좋은 경험을 하느냐 아니냐는 의사 선생님과 진료실에서 어떻게 의사소통을 하느냐로 결정됩니다. 환자의 눈을 맞추고 먼저 인사하며 환자의 의견을 여쭤봐 주세요. 그렇게 오래 시간이 걸리진 않지만 환자는 개인적인 관심과 배려를 받았다고 느낄 것입니다. 환자가 의사를 신뢰하는 순간 바로 치료가 시작됩니다. 의사 선생님이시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환자 입장이 되어서 진료를 받아보셨는데 물회병원은 어떠셨어요?
아, 그래요. 막상 제가 의사로서 느꼈던 감정과 또 환자로서 느꼈던 감정, 이 참, 정말 전혀 달랐습니다. 제가 환자로서 특히 서운했던 게 바로 의사가 처음에 인사도 좀 제대로 안 받아주고 또 눈도 안 마주치고 그래가지고 되게 섭섭했고요. 두 번째는 제가 궁금한 것들이 많았고 준비를 좀 했는데 그게 대개 의사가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냥 바쁘시니까 그냥 지나치게 되고 그냥 말 대신에 그냥 손으로 그냥 이렇게 이것저것 지시하는 형태가 돼서 환자 입장에서 너무 서운했어요. 너무 많이 많이 서운했어요. 앞으로 저도 많이 반성할게요.
네, 그러면 예의병원에서는 의사 선생님께서 일어나서 인사도 해주시고 설명도 잘 해주셨잖아요.
예. 네. 네네.
어떠셨나요?
그분은 일단 환자가 없는 분 같아요. 여유가 있으세요. 아, 농담이고요. 사실은 먼저 일어서서 인사도 해주시고 또 제 이름도 불러주셨잖아요. 그게 가장 좋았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궁금했던 것을 일일이 손으로 써주면서 이렇게 가르쳐 주려고 했던 그 모습이 너무 인상이 깊었습니다. 우리나라에 그런 분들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